Draganfly는 드론과 무인항공 시스템을 개발하는 기업으로 방위, 정부, 공공안전, 상업시장 등 다양한 분야의 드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이 회사는 주로 방위산업을 겨냥한 제품들을 제공하며 그 주요 시장은 북미를 포함한 전세계 방위 및 정부 시장입니다. 최근에는 드론 기술의 발전과 함께 공공안전 및 상업용 시장으로도 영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Draganfly는 NDAA 준수 제품을 개발하고 있으며 이러한 제품들은 특히 미국 방위 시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Draganfly는 방위 및 정부 시장에서 입지를 강화하기 위해 여러 중요한 전략적 발표를 했습니다. 2025년 10월 22일 Draganfly는 군사자문위원회의 방위 분야 전문가인 빅터 마이어와 키스 키멜을 임명하며 방위 전략을 강화하였습니다. 또한 2025년 10월 16일에는 드론 너즈즈와 협력하여 NDAA 준수 드론 제품을 유통하는 공식 부가가치 판매자로 선정했습니다. 이 파트너십을 통해 Draganfly는 드론의 유통망을 확대하고 NDAA 규제에 맞는 드론 제품을 방위와 정부기관에 공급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2025년 10월 9일에는 글로벌 오어드넌스와 파트너십을 체결하며 미국 방위 시장과 동맹국 시장에서의 입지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Draganfly의 최근 주가는 단기적으로 약 9.5% 상승하며 시장에서 긍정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이는 주로 회사의 최근 전략적 발표와 제휴가 시장에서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주가 상승은 대부분 기대감에 기반한 것이기 때문에 향후 실적 발표에서 실제로 매출로 전환될 수 있을지에 대한 확인이 필요합니다. 특히 Draganfly는 방위 시장에서 큰 성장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이를 위해 대규모 계약을 체결하고 있습니다. 2025년 3분기 실적 발표는 11월 10일 예정되어 있으며 이번 실적 발표가 향후 주가와 기업 성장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Draganfly의 주요 전략은 방위와 정부 시장 확대에 초점을 맞추고 있지만 이러한 전략이 실제 매출로 전환되는 데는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현재 회사가 발표한 제휴나 협력 관계는 긍정적인 신호를 보이고 있지만 아직 실질적인 매출로 이어졌다는 구체적인 증거는 부족합니다. 방위 산업의 수주는 일반적으로 긴 시간이 소요되며 계약이 체결되더라도 실제 수익으로 인식되기까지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투자자는 Draganfly의 실적이 시장의 기대에 부합하는지 여부를 면밀히 관찰해야 하며 기대에 못 미칠 경우 주가 하락 위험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Draganfly는 NDAA 준수 제품을 출시하여 방위 시장에 진입하려고 하고 있지만 NDAA와 같은 규제 요건을 충족시키는 것은 까다로운 과정입니다. 이러한 규제와 인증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면 제품 출시 자체가 지연되거나 시장에서의 경쟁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방위 시장은 경쟁이 치열하고 수주가 일어난 이후에도 제품 납기나 품질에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Draganfly가 공급망을 안정적으로 운영하고 필요한 인증을 모두 완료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는지 여부가 향후 성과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Draganfly에 투자하기 전에는 여러 중요한 체크포인트를 확인해야 합니다. 첫 번째로 11월 12일에 예정된 2025년 3분기 실적 발표가 중요합니다. 이 발표를 통해 매출과 수주 상황, 그리고 드론 제품의 인증 진행 상황을 확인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NDAA 준수 제품 출시와 유통망 확장에 대한 진척 상황을 점검해야 합니다. 이 외에도 방위와 정부 고객의 수주 내역과 계약 규모, 제조 능력과 공급망의 안정성을 살펴봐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Draganfly의 수익성이 개선되고 있는지, 마진이 개선되고 있는지에 대한 확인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체크포인트들을 통해 투자 결정을 내리기 전에 충분한 정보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